네, 오늘 국회 교육위원회에서는 리박스쿨 사태와 관련한 현안 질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출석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김영호 교육위원장이 페이스북에 올린 불출석 사유서에 따르면 이주호 장관은 지난 6월 4일 국무위원 전원이 대통령께 사의를 표명한 이후 교육부 업무 관여를 최소화하고 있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불출석을 양해해달라라고 전해왔습니다. 저도 재선 의원으로서 윤석열 정권 장관들의 불출석 사유서, 이 억지스러운 불출석 사유서를 수탁해봤지만 사의 표명을 했는데 반려되어서 일을 안 하겠다, 이런 핑계는 처음 봅니다. 본인이 불출석 사유서에도 명기를 했듯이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주호 장관의 사의를 반려했습니다. 대통령께서 그렇게 결정하신 이후에는 하던 일을 계속하라라는 뜻이 담겨있지 않겠습니까? 이주호 장관은 그 자리에 앉아있는 이상 교육부 장관에 걸맞는 책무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 마음대로 최소한의 업무를 한시적으로 수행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국무위원이 대놓고 사보타주, 즉 태업을 하겠다는 것인데 국민의 평가가 두렵지 않습니까? 언론계 시민사회는 물론이고 온 국민이 사퇴하라고 촉구를 하고 있는 이준석 방통위원장은 꼬박꼬박 국무회의에 참석이라도 하게 하는데 정작 사의가 반려된 이주호 장관은 왜 해야 할 일을 안 하겠다라고 버티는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의심이 가는 것입니다. 이주호 장관이 현안 질의에 도저히 나올 수 없는 다른 이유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학부모들의 마음에 천불을 지른 리박스쿨 사태의 최종 책임자는 바로 이주호 교육부 장관입니다. 그 책임자가 현안 질의를 회피하는 것은 장관 본인의 책임이 맞다라고 자인하는 방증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국민께 머릿속에 사죄를 드려도 모자랄 상황이고 지금까지 확인된 사항을 국민께 낱낱이 보고 드려도 시원찮을 판입니다. 다시 한번 이주호 장관께 교육위 전체 회의에 출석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주호 장관은 리박스쿨 사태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드리는 말씀은 모든 국무위원들께 해당이 됩니다. 떠나는 그날까지 모든 국무위원들은 자신의 책무와 책임을 회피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